미스스한 이야기, 오늘은 독일 역사상 가장 미스터리한 사건으로 유명한 힌터카이페크 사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힌터카이페크 사건은 1922년경에 독일 바이에른 힌터카이페크 농장에서 벌어진 일가족 살인 사건입니다. 현재까지도 범인은 잡히지 않았고 100년이 넘는 시간이 흘렀기에 영구 미제 사건이 되었죠. 힌터카이페크 사건은 처음에 이야기했듯 독일 역사상 가장 미스터리한 살인 사건으로 꼽히기 때문에 영화로도 소설로도 또 많은 곳에서 모티브로 사용되기도 했습니다. 도대체 힌터카이페크 농장에서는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힌터카이페크 농장은 1863년에 지어진 그루버 가문 소유의 농장이었습니다. 이 농장에는 가문의 가장인 63세의 안드레아스 그루버와 72세의 체칠리아 그루버, 그리고 딸인 빅토리아 가브리엘과 가브리엘의 두 자녀가 살고 있었죠. 여기다 한 명 더 마리아라는 일꾼도 한 명 같이 살았고요. 안드레아스 그루버는 평소 괴팍한 성격으로 마을에서도 유명했습니다. 괴팍을 넘어 공격적이었죠. 아내에게는 물론 자녀에게도 마찬가지였고 이웃들에게도 비슷했습니다. 그루버는 불만이 생기면 낫이나 갈퀴, 심지어 산탄총을 가지고 사람들을 위협했죠. 그루버는 아이들이 빡치게 하면 아이들을 추운 곳에 방치해두기도 했는데 그루버의 딸 중 한 명이었던 소피는 이것 때문에 사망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보통 성격이 아니라는 말이죠. 이런 상황에서 1922년 4월 초 마을 사람들은 이상함을 느낍니다. 4월 1일 커피 판매자가 주문을 받기 위해 힌터카이페크의 문을 두드렸지만 아무도 대답하지 않았죠. 창문을 두드려도 아무도 없어 마당까지 돌아다녀 봤으나 아무도 찾지 못했습니다. 지금이야 사람이 없을 수도 있지만 당시는 보통의 경우 항상 아내가 집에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죠. 거기다 여기는 농장이었습니다. 주인이야 외출했을 수도 있지만 일꾼은 일을 하고 있어야 했죠. 커피 판매자는 기계실의 문이 열려있다는 것을 알아챘지만 남의 집이기도 하고 혹시 미움을 받을까봐 다음을 기억하고 힌터카이페크를 떠납니다. 그런데 얼마 안가 마을 사람들은 이 그루버가가 모두 사라졌다는 것을 알게 되죠. 가브리엘의 두 자녀는 학교에 출석하지 않았고 그루버가의 그 누구도 성당 미사에 나오지 않았거든요. 이때까지만 해도 무슨 일이 있겠거니라는 생각이었지만 4월 4일 정비사가 기계를 고치기 위해 힌터카이페크에 방문해 대략 4시간 반 정도 기계를 고치고 나서 의아함을 느끼며 마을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니 보통 고치러 오면 나와서 일은 잘 하고 있나 쳐다라도 보지 않나요? 문은 닫혀있고 아무도 못 봤고 그러고 보니 여러분도 그루버 가문 사람들을 못 봤다고 하지 않았나요? 같은 날 오후 3시 30분 로렌츠 슐리텐 바우어라는 마을 이웃이 아들을 힌터카이페크로 보내 그루버가에 무슨 문제가 있는지 알아보도록 했는데 두 아들은 아무것도 찾지 못했습니다. 결국 슐리텐 바우어는 마을 사람 몇 명과 직접 방문을 해보죠. 이들 중 한 명은 우체부였는데 자신이 토요일, 그러니까 3월 31일에 배달했던 우편이 그대로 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무언가 많이 잘못되었다고 느낀 마을 사람들은 잠겨있는 문을 뜯고 들어가 보죠. 그리고 힌터카이페크 헛간에서는 4개의 시체가, 집안에서는 2개의 시체가 발견되었습니다. 헛간에는 그루버 부부와 빅토리아, 빅토리아의 딸이 발견되었고 집안에서는 마리아와 빅토리아의 아들이 시체가 되어 있었죠. 발견된 시체를 보니 전부 곡괭이에 머리를 맞아 살해된 것으로 보였습니다.
평화롭던 마을은 순식간에 공포에 휩싸였고 4월 5일 신고를 받은 경찰이 도착해 조사를 시작하죠. 그루버가가 사라진 시점과 함께 부검을 통해 추정한 결과 일가족은 3월 31일 하루 안에 모두 살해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경찰은 마을 주민들에게 왜 이제서야 힌터카이페크를 방문했냐고 질문했지만 마을 사람들은 그루버가 평소에 워낙 성격이 불같아서 가까이 하는 사람이 없었기 때문이라고 말할 뿐이었죠. 성격이 안 좋았고 이웃과 수시로 싸웠다는 것을 볼 때 가장 의심가는 것은 마을 사람들이었지만 전부 그루버와 사이가 안 좋았기에 딱히 용의자를 가려낼 수도 없었습니다. 초기 경찰은 강도를 의심하며 떠돌이 상인들과 부랑자들을 조사했지만 의심가는 사람은 없었고 힌터카이페크에서 거액의 돈이 고스란히 남아있는 것도 발견했죠. 확실히 돈을 노린 범죄는 아니었습니다. 워낙 흉악한 범죄이다 보니 신문사를 통해 사건은 독일 전체에 퍼졌고 경찰도 수사에 만전을 기했습니다. 사소한 것 하나까지 전부 조사했죠. 그런데 수사를 하면 할수록 점점 더 사건을 풀기 어려워졌습니다. 정확히는 이해할 수 없는 것들 투성이었죠. 경찰이 가장 먼저 발견한 것은 일가족이 사망한 날짜가 3월 31일이라는 것과 달리 농장의 모든 달력들이 4월 1일로 바뀌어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앞에서 나왔듯 4월 1일은 커피 판매자가 농장에 방문해 아무도 없다는 것을 확인한 날이었죠. 3월 31일 이전에 그루버가가 살인당했을 가능성은 있지만 4월 1일에는 확실히 모두 사라진 상태였습니다. 달력이 4월 1일이 되었다는 것은 누군가 3월 31일 달력을 뜯었다는 말이었죠. 실제로 살인범으로 추정되는 누군가가 시체와 물건을 옮기고 부엌에서 식사까지 했다는 정황도 발견되었습니다. 헛간 주변에서도 이상하게 깔려있는 건초 더미를 발견했는데 이 건초 더미들은 발자국 소리를 줄이기 위한 것으로 보였죠. 헛간 지붕 밑에는 누군가 잠을 잔 흔적과 헛간 지붕 밑에서 농장을 볼 수 있게 집의 일부분을 뜯어낸 흔적도 발견되었습니다. 정황상으로 볼 때 누가 몰래 농장에 들어와 상황을 보고 범행을 저지른 듯 보였죠. 이 사이 부검 결과도 자세히 나왔는데 단순히 곡괭이로 찍혀 죽은 듯이 보였던 시체들은 생각보다 훨씬 더 끔찍하게 죽었다는 게 밝혀집니다. 체칠리아는 오른쪽 두개골에 8개 구멍이 있었고 빅토리아의 두개골에서는 9개가 발견되었죠. 빅토리아의 목에서는 졸림을 당한 흔적도 발견되었습니다. 살인에 사용된 모든 도구들은 농장에 있던 도구들이었고요. 그루버는 다른 이들과 달리 곡괭이 끝에 살이 찢어져 경동맥이 찢어지면서 과다출혈로 죽었고 다른 가족들은 전부 두개골에서 타격의 흔적이 발견되었죠. 경찰은 정황과 증거들을 토대로 조사를 하면서도 동시에 마을 사람들에게 목격에 대한 정보와 그루버가에 대한 이야기를 물었는데 이 마을 사람들의 증언은 사건을 더 미궁으로 빠뜨렸습니다. 정육점 주인은 4월 1일 오전 3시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두 명의 낯선 인물을 보았다고 증언했고 부랑자 중 한 명이었던 플레클이라는 인물은 시체가 발견되기 3일 전쯤 누군가가 힌터카이페크에서 오븐을 가열하는 것을 보았다. 그러자 그 누군가가 랜턴을 들고 자신에게 접근했고 무서워서 도망쳤다. 오븐에서는 맛있는 음식 냄새가 아니라 역겨운 냄새가 났다라고 증언했죠. 시체가 발견되기 3일 전이면 이미 그루버 일가는 모두 죽은 상태였는데 말입니다. 한 마을 주민은 사건이 일어나기 전 그루버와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는데 그루버는 숲에서부터 농장까지 이어지는 수상한 발자국이 있다. 그런데 들어온 발자국만 있고 나간 발자국이 없다. 내가 까먹은 건지 농장 열쇠도 몇 개 없어졌다. 구독한 적 없는 신문도 농장에서 발견되었다라는 말을 했다고 했죠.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인물이 등장합니다. 사실 고용인으로 들어와 죽은 마리아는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사람이었죠. 사건이 일어나기 6개월 전 원래 일하던 고용인이 그만두었거든요. 어쩌면 용의자일 수도 있고 핵심적인 증언을 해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경찰은 수소문 끝에 6개월 전에 그만둔 고용인을 찾아냅니다. 그런데 이 고용인의 말이 사건을 더 미궁으로 빠뜨리죠. 고용인은 농장을 그만둔 이유를 집 근처에서 이상한 목소리와 소리를 들었고 다락방에서 사람 발소리가 들려 너무 무서워서 그만두었다라고 증언했거든요. 조사를 하면 할수록 이상한 점은 더 많이 발견되었습니다. 알고 보니 새로운 마리아라는 고용인은 사건이 일어나기 몇 시간 전에 농장에 도착한 상태였고 헛간에서 죽은 4명은 죽은 뒤에 옮겨진 게 아니라 헛간에서 죽은 게 확실했는데 이 말은 한 명씩 헛간으로 유인되어 살해당했다는 말이죠. 범인이 한 명씩 어떻게 헛간으로 유인했는지조차 의문입니다. 면식범이 아닐까 하는 의문도 제기되었는데 면식범이라면 앞의 이야기들이 전부 설명되지 않죠. 헛간에서 첫 번째 범행을 저지르고 이때 비명소리를 들은 다른 가족이 헛간으로 달려와 차례차례 죽임을 당한 게 아닐까 하는 추리도 있었지만 실험 결과 헛간에서 아무리 비명을 질러도 농장의 다른 건물에서는 아무것도 들리지가 않았습니다. 도저히 갈피를 잡을 수 없자 사람들은 혹시라는 생각에 칼 가브리엘을 용의자로 지목했습니다. 칼 가브리엘은 그루버의 딸 가브리엘의 남편으로 2차 세계대전 중 사망한 것으로 알려져 있죠. 사람들은 사실 칼 가브리엘은 죽지 않았고 돌아와 모든 가족을 죽였다고 생각했습니다. 칼 가브리엘이 죽었다고는 알려졌지만 시체는 찾지 못했거든요. 사실 칼 가브리엘이 범인이라면 모든 게 맞아 떨어지기는 합니다. 일단 그루버의 딸인 빅토리아 가브리엘은 칼 가브리엘이 죽은 뒤 꽤 논란이 많은 인물이었거든요. 아까 처음에 힌터카이페크로 사람을 보낸 로렌츠 슐리텐바우어 기억나시나요? 빅토리아는 로렌츠와 불륜 관계였습니다. 애초에 빅토리아의 둘째는 2살이었는데 이 말은 남편이 죽고 난 뒤 한참 지나서 임신을 했다는 말이죠. 뭐 근데 이 정도야 그럴 수 있다고 생각되지만 충격적인 사실이 하나 더 있었죠. 그루버와 빅토리아가 그렇고 그런 관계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버지와 딸이 관계를 가졌다는 말이죠. 법정에는 근친으로 인해 유죄 판결을 받아 그루버가 1년간 복역했다는 기록이 남아있었거든요. 하지만 칼 가브리엘은 2차 세계대전 이후 사건 이전에도 사건 이후에도 그 어디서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경찰은 계속해서 수사를 이어갔고 1955년에도 재수사를 했지만 밝혀진 것은 아무것도 없죠. 과학이 발전한 1986년에도 재수사를 했지만 딱히 이렇다 할 무언가가 없었고요. 1970년대에는 성 바투스 교회에서 그루버 가족들의 죽음을 찍은 사진이 발견되었죠. 이 사진이 왜 여기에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찍힌지는 아직까지도 밝혀지지 않았고요. 힌터카이페크 사건에 대한 이야기 이번 편은 여기까지입니다.